안녕하세요, 넥스입니다. 디아 민원처리 25번째 시간입니다. 유저 여러분, 횃불참 모드 장만하셨나요? 저는 물론 없습니다. 횃불참은 인벤을 겨우 두 칸 차지하는 unique large charm이지만 옵션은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지금은 애니참과 함께 모든 클래스가 필수로 갖고 있어야 할 아이템이 되었지만 처음 봤을 땐 디아가 이제 막 나가는구나 할 정도로 살짝 버그템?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이 아이템, 앵벌하다 툭 떨어지는 그런 아이템이 아닙니다. 횃불참을 얻기 위해선 거쳐야 할 관문이 여러 개 있는데요. 보통 횃불 퀘스트라고 부릅니다. 워낙 고난도의 퀘스트라 횃불 퀘스트만을 위한 세팅이나 육성법이 따로 존재할 정도인데 횃불캐 대표 육성법은 슴딘이죠. 1대1에 최적화된 전투 능력을 보여주는 슴딘으로 보통 횃불캐를 진행하지만 오늘 민원을 주신 유저분은 팔라딘의 다른 육성법으로 횃불 퀘스트를 완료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셨습니다. 확인해볼까요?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횃불 퀘스트는 우리가 바알을 잡기 위해 진행하는 일반 퀘스트와는 성격이 다릅니다. 횃불 퀘스트를 위한 여러 조건이 성립돼야 도전할 수 있고요. 기본 스토리와는 별개의 이벤트성 퀘스트입니다. 그리고 퀘스트를 완료하기 위해선 수준 높은 아이템이 여러 개 필요합니다. 사냥을 위한 가성비 아이템만으로는 한계가 있고요. 맨땅 유저가 도전하기엔 정말 벅찬 난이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ladder가 아닌 스탠으로 넘어가 횃불캐를 도전할 계획입니다. 지난 시즌 키웠던 해마딘을 오랜만에 소환했고요. 민원을 주신 유저분의 요청대로 해마딘을 질딘으로 바꾸겠습니다. 질딘으로 횃불캐를 한 적은 없지만 워낙 기본기가 좋다 보니 할만할 것 같은데요. 횃불 질딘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스탯입니다. 레벨 90 팔라딘이고요. 스탯은 힘 최소, 민첩은 블럭률 75%, 나머지는 생명력입니다. 스킬은 방어 아우라는 리뎀션까지 하나씩 찍었고요. 공격 아우라는 컨빅션을 마스터했습니다. 질딘은 보통 판악이지만 오늘은 컨빅션을 마스터하겠습니다. 유저분의 요청도 있었고요. 컨빅션도 잘 활용하면 판악만큼 강력한 아우라입니다. 질과 판악이 일반적이지만 저는 질과 컨빅션 조합도 선호합니다. 특히 횃불캐를 할 때 컨빅션이 큰 도움이 되는데요. 이 부분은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격 아우라는 판악 대신 컨빅션이고요. 전투 스킬은 Sacrifice와 질, 홀리 쉴드를 마스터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스킬이 좀 남는데요. 요건 우선 킵하겠습니다. 다음 횃불 질딘의 아이템을 소개할 차례인데 먼저 횃불캐를 할 때 중요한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우선 강타입니다. 일정 비율로 피를 깎는 강한 타격은 라이프가 높은 보스몹을 상대할 때 필수인 옵션입니다. 횃불캐 몬스터들의 체력이 워낙 좋다 보니 일반 공격으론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강타로 초반 빠르게 피를 빼야 됩니다. 다음은 충분한 원소 저항력. 라이프만 높아선 횃불캐 몬스터들의 공격을 받아내기 힘들고요. 저항력을 최대한 올려야 됩니다. 라이프 탭 역시 중요한 옵션입니다. 워낙 공격이 매섭다 보니 일반 라운만으로는 체력을 회복하며 싸우기 힘들고요. 라이프 탭이 받쳐줘야 됩니다. 그리고 공속 역시 중요합니다. 빠르게 때려야 살 수 있습니다. 질딘이니까 4프레임 질이 필수입니다.
이 옵션을 모두 고려해서 세팅을 소개하겠습니다. 뚜껑은 웃는 자 길리엄 뚜껑입니다. 아뮬은 하이로드, 무기는 고뇌, 갑옷은 수수께끼, 방패는 망명입니다. 방어력이 올라가는 Defiance 아우라와 함께 타격시 라탭 시전 옵션이 있습니다. 장갑은 고무장갑, 벨트는 미스릴 코일, 레이븐링과 라음링, 신발은 고어부츠입니다. 참은 레지나 피를 고려해서 세팅해 주시고요. 판화 없이 phase 고뇌로 4프레임 G를 사용하려면 72 공속이 필요한데요. 아뮬 20, 무기 40, 장갑 20 이렇게 총 80 공속을 맞췄습니다. 이제 횃불캐를 진행하겠습니다. 키셋은 미리 준비해놨고요. 참고로 횃불캐를 진행하려면 3가지 키셋을 각각 3개씩 준비해야 됩니다. 공포키는 포가튼 타워의 카운테스, 증오키는 아케인 생추어리의 소환술사, 파괴키는 홀스 오브 보우트의 니라트아크, 요놈들을 잡으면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큐브에 넣고 조합하면 짠! 새로운 포탈이 생겼습니다. 마저 열겠습니다. 같은 자리에서 포탈을 열면 겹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이렇게 3가지 포탈이 열렸습니다. 먼저 잊혀진 사막입니다. 보통 포탈 주변에 듀리얼이 있는데 어? 없네? 아, 이러면 찾아야 되는데. 이왕 시작한 거 주변 똘마니도 사냥하면서 진행하겠습니다. 타격감 좋고요. 역시 고뇌 방어력 무시, 공격이 다 들어가죠? 망명의 타겟 얼림 옵션 덕분에 몹들이 펑펑 터집니다. 와, 타격감 장난 아닌데? 자기가 아이스 블링크야 뭐야. 오, 찾았다. 듀리얼입니다. 잊혀진 사막 보스고요. 컨빅션의 성능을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라탭이 터졌고요. 듀리얼이 홀크를 시전하다 보니 움직임이 느려졌습니다. 좀 답답하죠? 고뇌와 컨빅션 조합이 막강하다 보니 피가 쫙쫙 빠집니다. 이 정도면 승딘 없어도 되겠는데요. 거의 다 잡았고요. 라이프 회복 속도가 빠르다 보니 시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공속만 빨라도 괜찮을 텐데. 자, 이렇게 잡았고요. 바알의 눈을 챙기겠습니다. 다음은 감시자의 소굴입니다. 이곳의 보스몹은 릴리스입니다. 그냥 보스몹만 잡기 아쉬우니 여기도 똘마니를 같이 잡겠습니다. 횃불캐는 똘마니도 강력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그나마 라탭이 터지는 회복이 빠르고요. 역시 라탭이 필수입니다. 오, 릴리스다. 요놈이 좀 무섭습니다.
라탭 터졌고요. 현재 질딘 어뢰가 4200 정도인데 공격이 엄청 잘 들어가죠? 컨빅션 덕분입니다. 반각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거의 다 잡았고요. 디아블로의 뿔을 챙겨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고통의 용광로입니다. 뭐 쉽네. 쭉쭉 밀고 들어가고 있고요. 예전엔 똘마니도 엄청 어렵게 느껴졌는데 질딘이라 그런지 쉽네요. 그냥 일반 몹 사냥하는 것 같고요. 특이한 점은 이 동네 피트로드는 물리공격 외엔 모두 내성이 걸려 있습니다. 컨빅션으로도 안 풀리고요. 이주어를 찾았습니다. 뭐 무난하게 잡을 것 같은데요. 근데 디크리가 복병입니다. 오, 빨라 빨라. 자, 메피스토의 뇌까지 입수하며 장기셋을 모두 모았습니다.
Salutations.
이제 마지막 관문, 장기셋을 큐브에 넣고 조합하면 자, 트리스트럼이 열렸습니다. 오랜만에 하려니 긴장되는데요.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천천히 주변을 돌면서 하나씩 유인하겠습니다. 근데 안 보이네. 안으로 다 들어갔나? 메피스토입니다. 제일 까다로운 놈인데요. 일단 유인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컨빅션이 좋은 이유. 메피스토는 20레벨의 컨빅션을 시전하는데요. 이 이상의 컨빅션을 시전하면 메피스토의 컨빅션을 무효화할 수 있습니다. 다른 아우라를 쓰니 저항력이 바로 떨어지죠? 컨빅션을 다시 써볼까요? 네, 이렇게 하면 저항력 걱정은 없고요. 메피스토가 어려운 게 바로 저항력인데 컨빅션으로 손쉽게 해결했습니다. 라탭으로 피도 빨리 채우고요. 와, 메피가 이렇게 쉬웠나? 완전 동네 북인데요? 메피를 잡았고 이제 다른 몹을 유인하겠습니다.
바알이랑 디아는 그냥 싸워볼까? 아, 똘마니를 소환해서 좀 성가신데 그냥 하나만 유인하겠습니다. 오, 왔다 왔다. 이제 잡아야지. 여전히 공격은 잘 들어가고요. 똘마니가 자꾸 방해하는데 요놈이 물리내성이라 좀 성가십니다. 잘 죽지를 않습니다. 1대1이면 완전 쉬울 텐데 말이죠. 몹도 자꾸 방해하고 바알의 회복도 빨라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있습니다. 상악 옵션이 있으면 도움되고요. 이제 거의 다 잡았습니다. 마지막 디아 차례. 디아도 어려움은 없습니다. 트리스트람의 보스몹 중엔 메피가 가장 쉽게 느껴졌고요. 메피의 컨빅션을 무효화시킨 게 크죠. 컨빅션의 위력입니다. 라텍도 한몫했고요. 자, 디아까지 클리어. 주변만 정리하고 횃불참을 챙기겠습니다. 이제 확인해볼까요? 팔라 횃불이 나와야 되는데. 자, 과연 어떤 횃불이 나왔을까? 드루네요. 아쉽네. 이렇게 해서 컨빅션 고뇌 질딘으로 횃불 퀘스트를 완료했습니다. 어떤가요? 횃불 숨딘만큼 강력하죠? 판악의 공속과 증댐을 포기하지만 컨빅션이 그 자리를 잘 채워줍니다. 오히려 판악이 잊혀질 정도입니다. 오늘은 횃불캐를 중점적으로 했지만 컨빅딘은 필드 사냥용으로도 괜찮고요. 물론 고뇌도 한몫합니다. 페이즈 고뇌는 역시 최고입니다. 그리고 횃불캐로 해보니 킹슬레이어도 괜찮을 듯 합니다. 33 강타 50 상악이 있어서 횃불 퀘스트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오늘 보여드린 컨빅딘 세팅의 단점은 마법이 없다는 건데요. 이 부분은 듀얼링이나 마법벨트를 통해 해결하면 됩니다. 아니면 수수의 마돌 옵션과 포션을 믿고 그냥 가도 괜찮습니다. 이전까지 전 횃불캐 하면 숨딘을 떠올렸는데 오늘 써보니 필드 사냥까지 가능한 컨빅딘이 진정한 올라운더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횃불캐를 준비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다음 민원처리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환영이니 잊지 마시고 지금까지 넥스트였습니다.